억조창생 중생구제의 원력으로 천태종을 중창한 상월원각 대조사의 열반 48주기를 추모하는 발걸음이 구인사를 가득 메웠습니다. 사부대중은 새로운 시대, 새로운 불교를 주창한 대조사의 가르침을 되새기며 상생과 공존을 향한 다짐도 굳건히 했습니다. 하경목 기자입니다.
억조창생 중생구제의 원력으로 천태종을 중창한 상월 원각대조사가 열반에 든 지 반세기. 천태종은 어제 총본산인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종정 도용 대종사를 비롯해 총무원장 무원스님 등 종단 주요 스님들과 천태 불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반 48주기 다례제를 봉행하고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이어서
총무원장 무원스님은 하늘의 해와 달이 낮과 밤을 밝히듯 대조사의 원력과 가르침은 무상정각의 지혜와 불성의 길을 밝혀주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가 증거과 같고 특히 중창과 따라 출가 퇴도하셨고 가꾸는 길을 열었습니다.
그러면서 무원스님은 국가와 인류의 행복을 위해 새로운 시대, 새로운 불교를 주창한 대조사의 원력을 되새기고 실천해 나가자고 당부했습니다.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불교를 창했던 천태 종도는 주경야선의 종풍을 지키며 법화 행자의 삶을 살아갑시다. 대조사님의 가르침으로 상생과 공존의 길을 찾도록 다 함께 노력합시다.
1911년 강원도 삼척에서 태어난 상월 원각 대조사는 15세 나이에 출가해 정진 끝에 소백산 연화지에서 깨달음을 얻은 후 1945년 구인사를 창건했습니다.
이어서는 60년대 후반에 구인사 대도량 이때 사진에서 일전국에서 구인사를 찾아오는 신도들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기 천태종의 조직을 확립하는 데 힘썼다.
1966년 천태종 중창을 선포하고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새 불교운동을 전개하며 전국에 도량을 열었던 대조사는 1974년 열반에 들었습니다.
구인사 주변 천태종 중창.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가 대독한 추도사를 통해 천태종의 3대 지표는 현대사회의 실천불교의 모범이 되고 있다며 불자 모두가 광도중생의 길을 열어가길 기원했습니다.
아울러 천태종과 대한불교조계종 원행 총무원장 스님의 추도사를 천태종은 주경야선의 수행종풍으로 국운융창과 사회 안녕 그리고 대자연이 순일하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신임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암울한 시기 중생과 시대의 고난을 함께하며 자비를 베풀어 왔다며 대조사의 가르침을 되새겨 상생과 공존을 위해 모두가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습니다.
생을 구제하고 한없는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보리임을 즉 공정하고 차별 없이 문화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미래지향적인 안목으로 천태종을 이끄신 것처럼 문화체육관광부도 우리 전통문화인 불교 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마음이 항상 청정하면 머무는 모든 곳에 연꽃이 피어난다는 대조사의 법어를 가슴에 새긴 천태 불자들은 보현행원의 노래로 세상의 연꽃이 되길 서원했습니다. 단양 구인사에서 BTN 뉴스 하경목입니다.